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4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삼성전자 15만 전자 시대가 온다. AI 대격변 속 메모리 초격차 공급 전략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의 최대 화두이자 한국 경제의 상징이죠. 그 이름 삼성전자. 국민주라 불리는 이 거인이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향해 거침없이 질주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많이 빠졌죠. 하지만 단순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지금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AI 말 대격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격변의 중심에 있는 삼성전자 공급 전략이 15만 전자라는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견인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 견인을 어떻게 보면 예측할 수 있는 강력한 신호들이 지금 포착되고 있죠. 최근 IT 전문 매체 디지타임스가 보도한 소식은요, 이 심상치 않은 변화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의 DDR5 D램 고정거래 가격 책정 관련해서 전격 중단하겠다. 이거 초강수죠. 이 사건은 단순한 가격 정책 변경을 넘어서서 글로벌 메모리 시장의 주도권이 완전히 판매자 우위로 넘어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한 세 가지 정도 정리하실 수 있는데, 첫 번째, 삼성전자가 왜 10월에 견적 책정을 중단했는지에 대한 내막, 전략적 의도 정확히 파악하게 되고요. 그리고 DDR5와 HBM으로 대변되는 고수익 AI 메모리 시장 얼마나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삼성전자의 수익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15만 전자로 향하는 삼성전자의 펀더멘탈과 향후 투자 전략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요, AI 시대의 금으로 불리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뜨거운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삼성전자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정보를 자세히 한번 제가 파헤쳐 봤습니다. 그 전에요, 삼성전자 봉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많이 빠졌는데 보시면 쭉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여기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도지를 넘는 양봉, 그리고 조정받고 전고점을 양봉으로 뚫었죠. 그리고 도지가 또 나오고 이 도지 밑으로 만약에 음봉이 섰으면 하락일 텐데 도지 위로 양봉이 서서 상승할 가능성이 커졌다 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이거는 이제 어제 이제 장마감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떨어졌죠. 좀 이렇게 음봉이 좀 슬슬 이제 보이지 않나. 그래도 조정을 받아야지 더 멀리 갈 수 있거든요, 주가는. 그러면요, 삼성발 견적 중단 충격의 내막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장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했다라고 한마디로 보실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10월 DDR5 D램 고정 거래 가격 책정 중단은요, 메모리 시장에 견적 공백이라는 전례 없는 혼란을 가지고 왔고 단순한 가격 인상 예고가 아닌 시장 판도를 뒤엎는 전략적 포석이라고 봅니다. 예상치 못한 초강수, 왜 10월에 가격 책정을 멈췄죠? 메모리 업계에서는요, 2025년 4분기 가격 인상이 이미 기정사실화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10월 말 이전에 견적 제공을 전격 중단한 것, 한 가지 다음과 같은 이제 두 가지 강력한 전략적 의도가 보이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 좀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수요 폭발에 따른 공급자 우위 선언, 그리고 가격 상승 모멘텀 극대화, 이렇게 두 개요. 좀 설명드려보자면 미국 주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이요, AI 투자를 경쟁적으로 늘리고 있죠. DDR5 그리고 HBM 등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까지 폭증했습니다. 삼성은 이미 극도로 부족한 유통 재고와 폭발적인 수요를 확인하고 가격을 협상할 필요조차 없는 완전한 판매자 시장임을 천명한 거죠. 그리고 견적 중단은요, 곧 불확실성을 키워 구매자들의 공포 매수 심리를 자극하게 되고, 실제 DDR5 현물 가격은 이 충격으로 일주일 만에 무려 25%나 급등했습니다. D램 현물 가격은 한 달 새 102% 폭등했고요. DDR5, DR.
D램. 그렇죠? Samsung은 가격 확정을 11월 중순으로 미루면서요, 시장 가격이 스스로 천정부지로 솟는 효과를 노린 건데요. 그러면 강화된 공급 전략을 좀 볼까요? 장기 파트너 독점 공급으로 선회했다라는 부분입니다. SK하이닉스라든가 마이크론 등 상위 3사가 모두 가격 책정을 보류하면서 업계는 이들이 앞으로 장기 파트너에만 독점적으로 견적을 제공하는 강화된 공급 전략을 선회하고 있다. 공급 전략으로요. 이렇게 분석이 되어지고요. 투자자의 시사점을 좀 해보자면 삼성전자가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대규모 물량을 확보하고자 하는 핵심 CSP 고객, 아마존이라든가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를 말하죠. 이런 CSP 고객과 수익성 높은 독점 계약에 집중하겠다는 의미고, 일반 고객이나 후방 산업 고객들은 앞으로 현물 시장에서 비싼 가격을 감수하며 경쟁해야 하는 딜레마에 빠지게 됐죠. 삼성전자의 수익 극대화 전략이 더 강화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DDR5와 HBM, AI 금광에서 캐는 삼성전자의 초고수익이죠. 우선 DDR5와 HBM 보면 AI 금광에서 삼성전자가요, 15만 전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수익성이 극대화되는 AI 메모리 시장이죠. 생산 능력 집중 전환에 지금 있고요. DDR5 3회 연속 급등 전망과 역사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AI 서버의 필수적인 DDR5 D램은요, 이미 가격 폭등의 선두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폭등의 현실이라든가 미래 전망, 투자자의 시사점도 한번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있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HBM 수익성 극대화의 핵심 동력인데 DDR5와 함께 AI 컴퓨팅 핵심인 HBM 역시 삼성전자 수익성 개선을 이끄는 그리고요, 생산 능력에 집중인데 제조업체들은요, 수익성 극대화를 위해 생산 능력을 고수익 제품인 DDR5와 HBM에 집중 전환하고 있다라는 부분. HBM은 일반 D램 대비 가격이 5배 이상 높죠. 생산 전환 자체가 곧 전체 D램 사업부예요. 평균 판매 단가와 수익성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것으로 보이고, 아마존, 구글, 메타, MS 등 미국 CSP들은 AI 설비 투자 예산을 공격적으로 상향시킬 거고 고성능 메모리 칩 투자를 확대하고 있죠. 이들의 강력한 수요가 HBM 공급난을 심화시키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HBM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이 수요를 독점적으로 흡수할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요, 15만 전자 투자자가 주목해야 할 펀더멘털 강화에 대한 부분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삼성전자의 15만 전자의 달성은요, 단순히 주식시장이 이제 바람이 아니고요. 근본적인 펀더멘탈 강화에 기반을 두고 있죠. 우선 판매자 시장에 보면 시장이 판매자 우위로 완전히 전환되면서 일반 고객들은 DDR5를 사실상 구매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구매자들은 다음과 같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어떤 딜레마냐고요? 제가 정리해봤는데 여기 있죠. 당장 물량이 시급하지만 현물 가격이 너무 비싸다. 섣불리 구매를 자제하면 가격이 걷잡을 수 없이 치솟을 위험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 딜레마는 앞으로 최소 6개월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삼성전자가 협상력 우위를 바탕으로 최적의 가격과 물량으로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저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요, 디램 사업의 퀀텀 점프를 좀 보면 정리해봤는데요. 4분기 디램 고정거래 가격이 이미 전년 동기 대비 1.7배 급등했고, DDR5와 HBM 생산 전환 그리고 압도적인 공급자 우위 시장 구조는 디램 사업부의 평균 판매 단가 영업이익 비약적으로 개선시킬 것이다 라는 부분인, 수익성 개선의 폭을 보면 디램 가격 상승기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은 통상적으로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죠. 특히 AI 메모리 비중 확대는 과거 단순 메모리 사이클과는 차원이 다른 구조적인 이익의 성장을 예고하고요. 그러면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시대의 골드러시 삼성전자가 주인공이다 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송암 박두성 선생이 훈맹정음을 통해 시각장애인에게 세상을 보는 눈을 선물했듯이 삼성전자는 DDR5, HBM을 통해서 AI 시대의 새로운 컴퓨팅 세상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CSP들의 공격적인 AI 인프라 투자 경쟁은 메모리 시장의 골드러시를 촉발했고요. 골드러시에서 가장 쟁이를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기업이 바로 어디죠? 삼성전자죠. 삼성전자의 견적 중단은 단순한 통제가 아닌 AI 메모리 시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했고, 수익성을 극단으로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강력한 의지가 아닐까요? 펀더멘탈과 시장 구조의 변화가 뒷받침하는 만큼 삼성전자는 이제 15만 전자를 향한 본격적인 궤도에 진입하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그 전에 오늘은 좀 많이 폭락을 했죠. 아무튼 장기적인 관점에서 AI 메모리 리더십에 우리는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